엄청 많았고 어린이들도 아주 아주 많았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선생님이 이야기 들려줄게요. 자, 오늘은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이야기가. 선생님이 하나님 말씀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님 너무 좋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아픈 곳을 다 고쳐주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갈 때마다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쫓아다녔어요. 그래서 이 언덕에 사람들이 몇 명이었다고요? 아까 남자만? 남자 어른만? 오천 명. 남자 어른만 오천 명. 거기다 여자, 그 다음에 어린이 합치면 훨씬 많겠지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듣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 귀찮아, 힘들어, 왜 이렇게 나한테 와? 이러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즐겁게 들려주시고 또 아픈 사람들도 항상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걱정이 났어요. 예수님, 저녁 때가 다 돼가는데 어떡하죠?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듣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요. 그런데 먹을 게 없어요. 걱정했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예수님이 할지 벌써 알고 계셔요. 예수님은. 그런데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거라. 어? 예수님, 저희는 돈이 없어요. 그리고 돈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먹여요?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 예수님께, 예수님께 한 어린이가 왔어요. 이 어린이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 말씀 들으려 오늘 도시락을 싸왔어요. 하고, 자, 보리떡이야. 보리떡 몇 개? 다섯 개. 그 다음 물고기 몇 마리일까?
두 개.
맞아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엄마가 싸주셨어. 너 예수님 말씀 듣다가 배고프면 먹어? 네, 엄마. 그리고 왔어요. 근데 이제 배가 고파졌어. 저녁 때가 거의 돼가서. 근데 나만 먹을까? 이 어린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야, 나눠 먹어요.
아, 나눠 먹어야지. 아, 근데 너무 적으니까 우리 예수님 드릴 거야.
너 뜯었어.
그리고 예수님한테 왔어요. 예수님, 이 어린이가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예수님께 드린대요. 그리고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은 너무 기뻐하셨죠. 그리고 자, 사람들을, 얘들아, 사람들을 모두 옹기종기 모여 앉게 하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나눠주면 돼. 그리고 예수님이 중요한 거 한 게 있어요. 뭐 했을까? 우리 밥 먹기 전에 뭐예요?
기도.
어, 밥 먹기 전에 전 기도해야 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뭐야?
네, 손 내리고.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물고기 다섯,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들어있는 걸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 이렇게 축사했어.
깨물, 물, 물.
하나님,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들 모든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게 해주시고 건강 주세요. 아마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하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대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이게 웬일이야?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 생각을 해봐. 물고기 두 마리하고 보리떡 다섯 개야. 이걸 오천 명, 만 명 먹을 수 있어요?
아니야.
절대로 못 먹지요. 한 명, 한 명이나 두 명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한테 제자들이 막 나눠주니까, 오, 사람들 봐봐. 맛있게 먹어. 아, 난 더 먹고 싶어요 하는 사람 더 줬어. 더 먹었어요. 배불러, 이제는 더 이상은 배불러서 못 먹어요 할 때까지 계속 계속 나눠주는데 물고기 두, 두 마리야 보리떡 다섯 개가 어떻게 됐어요? 계속 계속 나눠줘도 계속 계속 어떻게 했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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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는 거예요.
떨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아까 몇 명이라고 했어요? 남자 어른만 몇 명? 오천 명이 배불, 아 이제 더 이상 배불러서 못 먹어요.
우산이야.
이럴 때까지 먹고, 제자들도 먹고 여자들 어린이 다 먹고, 그, 이제는 글쎄 먹다 먹다 음식이 어때요? 다 못 먹고 남았어요.
예수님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도 너무 좋고 맛있는 음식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수님한테 우리 박수 한번 쳐볼까? 어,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얘들아, 남은 음식은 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모두 모아보거라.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바구니 갖다가 모아봤어요. 남은 음식을 다 모았어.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그게 모두 몇 바구니인지 한번 볼까요? 세어볼까? 하나 둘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 열두 바구니 안에는 지금 보리떡하고 물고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가득가득 들어있죠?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열두 바구니나. 처음에는 몇 개였어요? 보리떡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물고기 몇 마리?
두 마리.
두 마리인데 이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바구니가 바구니 가득 몇 바구니? 열두 바구니나 남았어요. 이런 일은 아무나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누구라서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바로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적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야. 아들이신 거야. 아, 우리 예수님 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따르게 됐대요. 자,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자, 우리 예수님이 옛날에 옛날에 이때만 이렇게 기적을 보여주셨을까?
아니요.
이때만 아픈 사람들 고쳐주셨을까요?
아니요.
아니야. 지금도 맞아. 우리 강의 박수 시작. 짠, 맞아요. 우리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면서 누가 오셨어요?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 성령님이 오셨죠? 우리 아파. 아, 내가 아파. 자, 도훈아 아플 때 어떻게 할까?
기도.
기도, 맞아. 기도해요. 참 잘했다. 시작. 참 잘했다. 아, 그 다음에 뭐 내가 먹을 게 있어. 우리 은서하고 채윤이는 맛있는 음식을 엄마가 차려주셨어. 우리는 어떻게 할까? 어, 맞아.
기도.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안 보이지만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속에 우리 우리 주 우리 가운데 항상 누가 계시냐면 예수님이 같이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항상 어떻게 누구를 믿어야 돼?
예수님.
맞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무슨 일이 있으면은 누구한테 기도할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친구들, 우리들 모두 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어요?
네.
어, 그러면 우리 모두 다 다 함께 얘기하자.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어요.
믿어요. 자, 박수.
자, 우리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어, 열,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하나님이 하늘에 축사를 하시고 나눠주니까 오천 명 넘게 먹고 그리고 남은 것이 바구니가 열두 바구니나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자랄 때마다 더욱더 강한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